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밍밍입니다. 8월 30일자로 럭키센터 골드기어에 새로운 카트와 새로운 펫이 나왔어요. 슈퍼템전 때문에 제대로 된 카트 능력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이제 녹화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펫은 티크고요. 능력을 보면 65% 확률로 벼락, 황금벼락 방어, 70% 확률로 일반 불꽃 전자기 미사일 방어, 전자기 미사일 감속 방어입니다. 그리고 지뢰, 전자기 지뢰 피격 시 65% 확률로 최면 우주선으로 반격, 전자기 지뢰 감속 방어입니다. 완전 홍련 저격용 펫이네요. 근데 벼락을 막아주는 확률도 높고 미사일 방어 확률도 높고 불꽃 미사일도 막아줘서 혹시나 구름을 깔더라도 그 불꽃 미사일 날라오는 게 진짜 좀 짜증나는데 그거를 많이 막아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카트는 적토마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자, 능력을 보면은 미사일, 물폭탄, 대마왕을 불화살 미사일로 변경하고 명중시 황금실드 획득, 불화살 미사일을 사용 혹은 일반 황금 자석 피격 시 앵그리 부스터 획득, 물파리, 벼락 물파리, 흑단 물폭탄, 스키드, 전자기 미사일, 피격 및 방어 시 높은 확률로 불화살 미사일로 반격, 부스터 자석 사용 시 높은 확률로 황금실드, 앵그리 부스터 중 한 개 획득입니다. 요거 세 번째 능력에 보면은 공격을 방어하더라도 불화살 미사일로 반격을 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명중에도 황금 쉴드가 획득이 되고 부스터나 자석 써도 황금 쉴드가 획득이 되니까 이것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일단은 바로 뽑아보고 한번 타볼게요. 티크 구성품은 이 마스크랑 헤어 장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적토마 구성품은 번호판이랑 스키드 이렇게 있습니다. 골드기어 천장은 카트가 133개고 펫이 78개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뽑아줬고요. 펫은 78개 천장 적고 카트는 120개, 그래서 총 198개의 골드기어 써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골드기어 구매할 때 특별히 하시고 골드기어를 구매해야 20% 할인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이거 꼭 해주세요. 자, 적토마 커스텀을 한번 보면 이런 색깔. 특허를 한번 뽑아볼까요? 오, 블랙 괜찮은데요? 얘는 노란색, 블랙으로 해야지. 스키드랑 번호판도 껴주고요. 레벨업을 먼저 시켜줄게요. 능력치는 10, 10, 50으로 해줄게요. 티크도 레벨업 시켜줄게요.
컬러는 요런 색깔. 이런 색깔도 있고. 얘로 해줄게요. 와, 초선 셋에 적토마 둘에 홍련 둘이네요. 제발, 나 공격하지 마. 제발. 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딩동딩동동. 비켜. 우와! 와우. <coughs> 뒤졌다. 맞아. 아, 제발, 제발, 제발. 오, 나이스. 개꿀. 와, 이걸 안 막아주네. 아니, 뭐해? 아니, 왜 번개를 두 번이나 못 막아주는 거야? 뒤졌다. 나이스, 나이스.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우와! 아, 씨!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씨! 아, 저번 개빡쳐. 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요. 아, 어떡하지? 와, 템 먹었어야 되는데. 쉴드 하나를 어떡해! 어, 그렇지. 앞에 그렇게 싸우세요. 앞에 싸우세요. 그렇지! 제발. 아! 나이스! <laughs> 어, 좋은데? 자, 가볼게요. 다음 판. 아, 뭐야! 아! 진짜 하지 마라. 나이스. 초선이 다 잡아줬다. 오, 미쳤다. 아니, 너무 좋아. 엄마! 도망쳐! 이제 째야 돼. 째면 개꿀이거든요? 아, 잠깐만. 제발, 제발. 막아주냐? 그렇지. 막아줘야지, 이건. 아니, 구름 그만 나와봐. 째야 돼, 째야 돼. 제발, 제발. 아니, 구름. 아니, 안 돼. 진짜 안 돼. 아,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나 진짜 쉴드 하나만 주면 안 될까? 제발. 쉴드 하나만 어떻게 안 될까? 아, 진짜 안 돼서 그래. 아, 제발. 아, 제발 그만해봐. <laughs> 나이스.
그죠? 오! 아싸, 황실 2개. 아싸. 따라 붙어야 돼, 따라 붙어야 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같이, 같이. 같이 가요. 우와! 나이스! 잘 따라 붙었다, 그래도. 와, 초선 4대 적토마 둘. 초선 진짜 많다. 제발. 와, 초선 뒤에 맞을 뻔. 개꿀, 나만 쬐다. 개꿀. 이제 가야 돼, 가야 돼. 진짜 짜증나! 와, 괜찮아. 침착해, 침착하면 돼. 이거 한 대 때려. 나이스. 잠깐만요. 개무서워요, 지금. 개무서워, 이 사람 죽여. 막아. 제발, 제발. 쉴드 하나만, 진짜! 아, 이건 좀 예상이 없던 시나리오! 아, 네! 오, 잠깐만, 잠깐만. 야, 침착하면 돼, 침착하면 돼. 쉴드 하나만요! 뭐야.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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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이스! <laughs> 자, 이렇게 적토마를 타고 달려봤는데요. 물팔이나 벼락물팔이 전자기 미사일 맞거나 방어를 해도 불화살 미사일로 반격을 해주는 게 진짜 좋은 것 같고, 황금실드도 수급이 굉장히 잘 돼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뭔가 크게 재밌지는 않은 느낌? 성능 자체는 괜찮긴 한데 좀 재미가 막 그렇게 재밌지는 않은 느낌이었어요. 근데 펫도 뭐 무난한 것 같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히려 초선차전이 더 재밌는 것 같았습니다. 필수로 구매하지는 않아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오늘 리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유바!